공부를 하면서 시너지를 내어서 다른 사람에게 이롭게 만들어 낸다면 공부 중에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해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경비를 들여서 사회에 도움이 된다고 할 때 스승님한테 법문을 듣고 와야지 하고 법문을 듣고 오는 것이 아니고 법문을 듣고 나오는 것이 사람들에게 널리 이롭게 되니까 내가 참석을 해서 뭔가를 좋은 법문을 할 수 있도록 질문도 하고 좋은 법문을 내놓으시도록 만들겠다. 이것이 훌륭한 생각인가요? 미련한 생각인가요? 이런 일들이 모여서 나중에 나에게 성불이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어떤 생각으로 하는가가 틀려집니다. 이 컵을 만들려고 일을 가는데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성실하게 일을 가는 사람이 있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열심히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시간을 한 것입니다. 한 사람은 먹고 살기 위해서 갔기 때문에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일을 했지만 일을 했고 돈을 받았고 그것으로 된 것입니다. 다른 한 사람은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이 사람이 받아가는 경제라는 혜택은 나에게 덜 주지 않습니다. 이 사람도 똑같이 하고 있지만 이 사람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깨우쳐야 하는가 하면 하나를 해도 바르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남을 위해서 행한 것이 있는 자는 분명히 윤택합니다. 내가 먹고 살려고 일을 다닌 사람은 내가 15년을 일을 다녔다면 월급 받으려고 다닌 사람은 융통성이 없고 고집이 세고 사람이 15년이 더 성장을 해야 하는데 멈추어 있는 것입니다. 굳어서 돌멩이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다닌 사람은 건전한 정신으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15년 뒤에 가보면 정확하게 이 사람은 지혜가 나와서 이 회사에서 필요한 사람으로 변해 있고 발전을 하는데 이 사람이 두뇌가 필요해서 신용도 쌓이고 직위도 높아져 있고 스스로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가면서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삶은 윤택하고 내가 하는 일을 더 지적으로 남을 위해서 하고 있으니 근심도 없고 희망과 빛이 나고 긍정적으로 아이디어가 막 나옵니다. 이런 사람이 한 사람이 나오면 회사는 망하지 않고 그렇다고 하여도 회사는 버려도 이 사람은 버리지 않습니다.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한 자 분명히 길을 윤택하게 하고 절대 하나님이 돕습니다. 일을 하면서 억지로 하면 골병동이 되고 즐겁게 하면 돈을 안 들이고도 운동이 되고 거기에서 돈을 줍니다. 몸이 건강해집니다. 싫은 것을 억지로 하면 일을 하는 만큼 노화가 되고 병이 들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으로 일을 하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정신상태가 바르게 돼야 건강을 주고 정신상태가 틀리게 되어서는 절대 건강을 주지 않습니다.